몇 주 전인데요, 제가 가족들과 함께 부산에 와서 처음으로 방문한 여행 장소가 있습니다. 가까운 동백섬인데요. 동백섬을 방문해서 누리마루도 방문하고 전망대도 가고 중간에 보니까 그 등대도 있더라고요. 일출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보고 아이들과 함께 정말 즐겁게 다녔습니다. 처음으로 방문해서 그런지 아이들은 신이 나서 정말 강아지처럼 신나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곳을 지나서 잠깐 가니까요, 왼쪽 벽으로 꽃이 빨갛게 하나 피어있는 꽃이 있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이쁜데 주변 사람들이 그 꽃을 동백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곳에 사진도 찍고 즐거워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저도 가족들과 그곳 사진을 찍었는데요. 그 꽃이 너무나 아름답고 이쁘게 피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 그 꽃이 피는데 제가 한 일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냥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꽃이 피어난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앞으로 더 많은 꽃들이 피어나게 될 것이고 우리는 봄이 되면 더 많은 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꽃을 보기 위해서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봄이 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꽃이 피어나고 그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시게 되면 내가 그 문제와 그것을 굳이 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주님이 풀어주시고 해결하시고 주님이 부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봄을 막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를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발걸음도 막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내용이 기록된 것이 바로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는요, 손발이 꽁꽁 얼어붙는 추운 겨울에 봄을 기다리면서 기록한 성경과 같은 책이 에스겔서입니다. 왜냐하면 그 에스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유다, 남왕국 유다는요, 육백오 년에 바벨론 일 차 침공을 받게 됩니다. 그때 잡혀갔던 사람들은 제가 잘 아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 유력한 사람들이 바벨론 일 차 침공에 잡혀갔습니다. 바벨론 이 차 침공 오백구십칠 년에는요, 에스겔과 많은 백성들이 바벨론에 잡혀갔어요. 바벨론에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었지만 그들에게는 한 가지 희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다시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언젠간 우리는 돌아갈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가게 해주실 거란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잡혀간 십이 년 만에 에스겔서 삼십삼 장에 보시면요, 예루살렘이 망해버립니다. 자기가 돌아갈 고향이 사라져버린 것이죠. 희망이 사라져버린 그 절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삼십칠 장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는요, 그 환상을 크게 정리하면 네 가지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은 이스라엘의 멸망에 관한 것이고, 세 번째, 네 번째 환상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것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십칠 장은 세 번째 환상, 이스라엘이 회복하는 가장 핵심적인 환상인 마른 뼈의 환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삼십칠 장 일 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어디에 데리고 가셨습니까? 골짜기에 데리고 갔습니다. 근데 잠시 생각해 보시면요, 골짜기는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닙니다. 골짜기는 춥고 차갑고 어둡고 음침하며 실패와 좌절의 장소, 고통의 장소를 우리는 골짜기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 보시면 골짜기를 표현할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아골 골짜기, 이렇게 골짜기를 표현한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리적으로도 예전에 나라들의 경계를 지을 때 골짜기가 경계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골짜기에서는요, 전쟁이 많이 일어났어요. 구약 성경에 보시면 싯딤 골짜기, 아얄론 골짜기, 엘라 골짜기에서 큰 전투가 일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다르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영화로도 개봉했는데요, 봉오동 전투, 그는 봉오동 골짜기에서 했던 전투가 바로 봉오동 골짜기에서 전투가 봉오동 그 사건이었고요. 또 청산리 대첩, 그리고 또 청산리 골짜기에서 일어난 전투가 바로 그 유명한 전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짜기는요, 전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골짜기는 뼈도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뼈가 많고 죽음의 냄새가 나는 골짜기 에스겔을 데리고 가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누구도 골짜기를 스스로 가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에스겔도 골짜기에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백성과 사랑하는 자들을 골짜기에 반드시 데려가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을 골짜기에 데려가실까요? 그 골짜기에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골짜기는요, 낮아지는 곳입니다. 버려지는 곳입니다. 혼자 있는 곳이죠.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되는 그 장소가 바로 골짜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골짜기에서 주님을 찾는 그 행동, 그것을 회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회개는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회복의 시작이고 축복의 열쇠가 회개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자리에서, 낮은 골짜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함으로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입술로 고백하게 되죠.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이 유익이라는 것은 고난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와 회복, 축복을 경험하게 되면 내가 당한 그 아픔과 고통도 유익이라고, 작은 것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나무를 키우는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언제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리느냐? 비가 많이 내리는 그런 장마가 아니라 가뭄에 나무는 뿌리를 깊게 내리고 더 튼튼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이라 말하고 골짜기라 말하지만 그 시간이 우리는 주님께 깊이를, 뿌리를 깊게 내리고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골짜기에서요, 주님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나게 되고요, 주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는 곳이 바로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골짜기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골짜기는요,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보물인 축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에는요, 그발 강가가 나오고 에스겔 삼 장은 빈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강가와 빈들에서는요, 고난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지만 삼십칠 장 골짜기에서는 생명의 말씀을 에스겔에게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골짜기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요셉은요, 억울하게 누명을 받아 감옥에 들어갔지만 다윗은 억울하게 쫓겨서 아둘람 굴로 도망갔고 다니엘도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 그곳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선하심입니다. 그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고 있는다면 하나님의 구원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신약에 보시면요, 예수님도 이 사망의 골짜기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부활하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죠. 골짜기를 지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 없고 더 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우리는 골짜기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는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고 십자가를 참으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주님은 십자가의 그 고난을 참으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도 고난 가운데, 골짜기 가운데 믿음의 주인 예수를 바라봄으로 하나님께 칭찬과 영광을 받게 되고 영광스러운 믿음의 용사라는 칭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골짜기는요, 또 계속해서 보시면 밝은 곳이 아닙니다. 골짜기는 어두워요. 하지만 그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어두움 가운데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고 주님께만 온전히 집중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빛이 많고 밝은 곳에는 눈에 보이는 것이 많습니다. 사람도 보이고 돈도 보이고 명예도 보이고, 하지만 골짜기에 던져지게 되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빛 대신 주님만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천십팔 년 팔월로 기억하는데요. 그날 뉴스에서 유성이 많이 떨어진다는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녀들과 밤에 베란다에서 몇 시간 동안 유성을 보기 위해 기다렸습니다. 아이들은 아빠 언제 유성이 떨어져? 신기하니까 닥달하면서 같이 앉아있는데 십 분이 지나고요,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났는데 유성이 안 떨어지는 겁니다. 분명히 뉴스에서는 오늘 밤에 유성쇼가 별똥별이 떨어진다고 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결국은 하나도 못 보고 들어갔습니다. 내가 뉴스를 잘못, 잘못 보았나? 혹은 가짜 뉴스인가 싶어 살펴보았는데 진짜 그날 밤 유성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왜 저는 하나도 보지 못했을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유성은 어두운 곳에서 봐야 한다더라고요. 밝은 베란다에서는 하나도 안 보이는 겁니다. 그것을 나중에 알았습니다. 믿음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보지 못한 이유는요, 우리 주변이 너무 밝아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스마트폰도 있고 텔레비전도 있고 취미도 있고 내 주변에 밝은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주님이 안 보이는 겁니다. 영안이 어두워져 가지고 세상 것을 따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때 주님은요, 우리를 골짜기로 데려가십니다. 다른 거 보지 말고 나만 보라는 것이죠. 주님을 바라볼 때 진정한 축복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골짜기에 던져지는 것, 골짜기로 인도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도 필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린 골짜기에서요, 낙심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골짜기처럼 답답한 현실로 느껴진다면 내가 이제 주님을 바라볼 때이고, 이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이고, 주님의 축복을 경험할 때는 기대와 희망을 가지시고 담대하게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절에 보시면요, 이제 그 골짜기 가운데서 그 골짜기에 무엇이 있는지를 설명했는데, 골짜기는요, 뼈가 있습니다. 뼈밖에 없습니다. 그 뼈밖에 없는 골짜기에 던져졌는데 이제 주님은요, 그곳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뼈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골짜기에 던져진 것도 고통인데 그 뼈를 밟으면서 지나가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더 낮아지길 원하시고 더 주님만을 바라보길 원하시는 것이죠. 뼈는요, 밟으면 부서집니다. 빠드득 빠드득 부서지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지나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우리는 고통의 시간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으로 생각하신다면 결코 헛되지 않고 우리 인생의 큰 유익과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얼마 전에 이 마른 뼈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간접적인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밤에 누워서 자는데요, 뼈가 부서지는 빠드득 빠드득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 놀라서 잠을 깼습니다. 이 무슨 소린가? 에스겔서를 묵상하고 열심히 설교 준비하니까 하나님이 환상을 보이셨나 싶어 일어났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일어나 보니까 옆에 있는 넷째 아들이 이를 갈며 자고 있는 겁니다. 놀래가지고 어휴, 이를 뼈를 가는 소리로 갈고 있길래 딱딱 건드려 깨웠습니다. 그런데 깨웠는데 자는데 또 이를 가는 겁니다. 왜 애가 이렇게 이를 갈지라고 생각했는데 답이 나왔습니다. 자기 전에 셋째 누나한테 엄청 맞았거든요. 얘가 억울한 게 있구나. 셋째 누나한테 맞은 걸 자면서 풀으라고 이를 가는 걸 보면서 제가 내일에는 꼭 셋째한테 더 이상 좀 괴롭히지 말라고 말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말을 하니까 어젯밤에는 이를 안 갈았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별로 안 궁금해하신 것 같지만, 예. 이 절에 보면요, 이 마른 뼈를 지나가는 것을 보았는데요, 이 마른 뼈가 매우 많다는 것은 그곳에 큰 전쟁이 있다는 것이고 또 뼈가 있다는 것은 그곳이 잊혀진 장소라는 겁니다. 우리 가족 중에 누가 돌아갔다면요, 시신을 수습해서 장사를 치르겠죠. 근데 그곳에 뼈가 있다는 것은 그곳을 찾아오는 사람이 없고 찾아오는 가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골짜기는 잊혀진 장소고 저주의 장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의 삶이 골짜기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돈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정말 혼자 덩그러니 버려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골짜기와 같은 삶이죠. 내 삶이 골짜기처럼 느껴질 때, 그때는요, 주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그때는 주님이 함께 하실 때이고 주님이 회복하실 때이고 주님이 나를 축복의 통로로 세울 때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성장 호르몬은 밤 열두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 가장 많이 나오는 겁니다. 자는 밤, 깊은 그 어두운 밤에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때 키가 자라는 거죠. 우리는 고난 가운데 지쳐 쓰러지지만 바로 그 시간이, 그 골짜기의 시간이 우리의 믿음이 가장 많이 자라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저랑 어울리진 않지만 제가 시를 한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골짜기에 관련된 시를 제가 찾다 보니 이 시가 나오는데요. 정호승이라는 유명한 시인입니다. 제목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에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눈이 부시다. 나무 그늘에 앉아 나뭇잎 사이에 반짝이는 햇살을 바라보면 세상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눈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방울 눈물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이 없으면 사랑이 어디 있는가? 나무 그늘에 앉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하고 아름다운가. 우리가 그늘 가운데 슬픔의 눈물을 짓고 있을 때 우리를 찾아와 그 눈물을 닦아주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나는 혼자 있다 생각하는데, 나는 골짜기에 나 혼자 있다 생각하지만 우리는 결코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경험하였으면 이제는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을 세워나는 그러한 일들을 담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에스겔은요, 그 뼈를 지나가는 힘든 일을 순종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에스겔을 찾아오셔서 한 가지 질문하시는데요. 삼 절을 보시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물어보시죠. 상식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당연히 안 되는 일이죠. 이것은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정답이 없는 겁니다. 이때 에스겔의 믿음과 지혜가 나옵니다. 에스겔은요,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고 반대로 주님께 뭐라 말합니까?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주님께 맡기는 것이죠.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이 아니라, 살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죠. 주님께 맡기면요, 주님이 가장 선하게 이루어 주십니다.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살려주시기 때문이죠. 아까 말씀드린 막내가 이제 일곱 살인데요. 이 남자다 보니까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데 험하게 가지고 놉니다. 그러면 로봇 다리가 부러지고 항상 고장이 나요. 그러면 그걸 쪼르륵 들고 아빠한테 갖고 와서 고쳐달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나사로 쪼고 본드를 질을 해가지고 붙여줍니다. 제가 그런 건 잘하거든요. 이래 보세요. 공대 출신이라 웬만한 건 뚝딱뚝딱 고칩니다. 이전 교회에서 전사님들이 텀블러 손잡이가 부러지고 고리 떨어지면 항상 저한테 가져오세요. 이제 본드 해가지고 붙여드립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는 고칠 수 있는데요, 고칠 수 없는 장난감을 가져와서 고쳐달라고 할 때가 있어요. 아빠 고쳐줬는데 이 완전히 산산분해가 나가지고 제가 손을 쓸 수 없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러죠. 야, 아빠가 이거는 못 고쳐, 안 돼. 그런데 아들은요, 아빠 고칠 수 있잖아. 아빠 고칠 수 있잖아. 고쳐줘라고 눈을 초롱초롱하게 뜨면서 아빠한테 맡기고 돌아갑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칠 수 없는데 고쳐달라고 맡기고 가버리면 조금 고민하다가 엄마 몰래 새 걸 사다 줍니다. 그러면 애들은 좀 놀라죠. 역시 아빠 완벽하게 고쳤다고. 아직 막내는 아빠가 고친 줄 알고 있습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모님께 맡기면요, 부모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녀의 기대에 부응해서 좋은 걸 주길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그렇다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을 맡기고 자녀를 맡기고 내 인생과 삶을 맡긴다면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아름답고 더 풍성하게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세워주시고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은요, 자기 입으로 말하지 않는 겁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께 맡기게 하면 주님께서 가장 좋게 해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 절을 보시면요, 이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나오는데요. 사 절을 보시면 모든 뼈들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부분이 전 처음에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뼈들에게 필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뼈는 죽었기 때문에. 필요한 게 있다면 가죽이 필요하거나 힘줄이 필요하거나 살이 필요하거나, 지금 현재 뼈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근데 뼈들에게 말씀을 대언하라고 말합니다. 뼈가 귀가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뼈들에게 말씀을 대언하라고 말할까? 이것은 영적인 신비가 숨겨져 있는데요. 지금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는 개인적으로 우리 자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학 합격일 수도 있고요, 건강일 수도 있고, 취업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당장 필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로 필요한 것은요, 말씀입니다. 말씀이 바로 마른 뼈를 살게 하기 때문이죠. 말씀이 없으면 우리 자녀가 아무리 좋은 대학, 아무리 위대한, 아무리 큰 돈을 벌어도 살아있으나 살아있는 게 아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씀의 중요성에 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중풍병자를 살리고 문둥병자를 살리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게 합니다. 말씀이 없으면요, 그 모든 것은 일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골짜기에서 우리가 큰 축복을 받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근데 골짜기 자체가 소망이요 희망이 아닙니다. 골짜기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바로 우리의 희망이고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주님은요, 골짜기에 버려진 마른 뼈 같은 나를 기억하시고 찾아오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 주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이며, 그것이 바로 회복이며, 그것이 능력이며, 그것이 바로 기적의 삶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깊고 어둡고 차가운 골짜기에도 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봄이 오면 꽃은 자연스럽게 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내가 고민하는 그 문제, 그 아픔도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요, 두 가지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면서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 오늘 본문 사 절, 칠 절, 십이 절을 보시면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언합니다. 그 대언할 때 뼈들이 서로 맞물리고 그 뼈에 생기가 들어가서 살아있는 군대가 되고 그리고 무덤에서 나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는 그런 환상을 주님은 보여주십니다. 내 삶에 왜 답답하고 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느냐? 첫 번째는 주님께 맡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다리지 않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는 내 입술로 대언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을 해요. 원망, 불평, 시기 질투라니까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도 믿음으로 대언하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기 원하십니다. 생기가 들어와서 그 뼈같이 생명 없는 그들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지고 큰 군대를 이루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언하는 것이 쉬워 보이지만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첫째, 이해가 되지 않고요, 상황이 맞지가 않아요. 다른 사람들 보면 웃을 수도 있고 나를 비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말하는 상대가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을 보시면요, 뼈들에게 말하라고 말해요. 뼈는 기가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뭐가 좀 될 만한 사람한테 말을 하지, 이 사람은 싹수보다 노란데 주님은 그래도 대언하고 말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마른 뼈와 같습니까? 혹은 우리 주변에 마른 뼈와 같은 그런 상황입니까? 내 가정과 내 자녀가 마른 뼈 같이 보입니까? 아니면 내가 마른 뼈의 무덤에 파묻혀 있습니까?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대언할 때 그 마른 뼈가 살아나게 되고 그 마른 뼈가 군대가 됩니다. 내 주변에 마른 뼈가 많다면 더 많은 군대, 더 많은 기도의 응답과 제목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낮추신 만큼, 내가 아파한 만큼, 내 주변에 뼈가 많은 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 풍성하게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매일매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오는 현실을 보고 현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마른 뼈가 살아납니다. 회복됩니다. 그날을 기다리고 기대하시면서 믿음의 찬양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